만나면 좋은 친구. MBC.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성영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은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A 구간이 시범 운행을 마치고 이달 말부터 본격 개통합니다.
네, 개통 구간은 수서, 성남, 용인, 동탄이고요. K패스 이용 시 출퇴근 시간에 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제1110회 로또 총 판매액 1,150억 원, 1등 총 당첨금 264억 원으로 16분이 당첨돼 1인당 16억 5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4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5,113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황금 마이크가 간다. 오늘은 중앙보훈병원의 치과병원 건립 현장 찾아갑니다.
서울시 강동구의 한 보훈병원. 이곳에 지난 1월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치과병원이 새로 건립됐습니다.
저희 중앙보훈병원은 치과 수요가 크게 늘어난 것에 대응하기 위해서 복권기금 67억 원을 지원받아서 치과병원 증축 공사를 실시하였고, 이로 인해 보훈 대상자들의 전문적인 그런 치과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복권기금으로 도입된 3차원 CT 촬영기를 비롯해 임플란트를 만드는 보철 가공기 등 69종의 최첨단 의료 장비들로 더 정밀한 진료가 가능해졌습니다.
국가 유공자분들이 대부분 고령이시다 보니까 치아가 다수 상실되는 등 치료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고 보철이나 틀니 임플란트 등을 만드는 일이 많아서 그와 관련된 장비들이 많이 도입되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laughs>
<laughs> 안 되겠더라고요.
국가유공자 노창현 어르신.
선생님.
평소 사용하던 의치에 불편함이 생겨 병원을 찾았는데요. 검진 후 바로 보완 작업을 진행. 전보다 훨씬 편안하게 의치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국가유공자로서 이렇게 좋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니까 정말 좋고 국가에 감사하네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항상 밝은 에너지를 전하고 있는 13년차 부부입니다.
네, 김원효, 심진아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원효.
심진아 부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어서 오십시오. 두 분이 좋은 일을 함께 오래 하고 계시죠?
네, 저희가 이제 필리핀 해외 봉사를 또 함께 했었고요. 결혼 10주년 때 병원에 또 기부를 하면서 부부가 된 날을 좀 더 특별하게 저희가 보내기도 했었습니다. 현재는 독거노인을 위한 봉사단체 홍보대사로 열심히 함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별히 기억에 남는 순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 필리핀 갔을 때 사고로 눈이 돌출된 아이가 있었는데요. 그 또래 아이들과 잘 어울리지 못해서 좀 마음이 아팠는데 저희가 그 아이의 수술비를 지원했는데요. 나중에 예뻐진 얼굴 사진과 손편지를 보내왔는데 너무 감동적이었고 이런 감동적인 순간을 만나면서 얻는 행복과 감사함이 계속 나눌 수 있는 저희의 원동력인 것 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좋은 일 많이 해주십시오. 현재 시각 8시 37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삶의 감사함을 아는 가정에
선물 같은 행운이 전달되면 좋겠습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제1111회 로또 추첨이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30번.
두 번째 숫자는 무엇이 나올까요? 13번.
자, 이어지는 세 번째 행운의 번호. 자, 몇 번일까요? 43번.
네, 네 번째 번호 나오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33번.
자, 이제 다섯 번째 볼이죠. 3번입니다.
여섯 번째 번호 기다리고 있습니다. 45번이네요.
자, 2등 보너스 볼도 추첨하겠습니다. 4번.
네, 1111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30번, 13번, 43번, 33번, 3번, 45번, 그리고 2등 보너스 볼은 4번입니다.
지금까지 김원효, 심진아 부부와 함께했습니다.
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